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금퇴연구소의 박종연입니다. 자, 지난주에는 예상했던 대로 미국의 12월 물가상승률이 크게 둔화됨에 따라서 머지않아 금리인상 사이클이 중단될 거다라는 기대감들이 높아졌고요. 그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 그리고 채권시장 모두 상당한 강세를 보였습니다. 국내에서도 한국은행이 25bp의 금리 인상을 단행했지만 이후에는 금리 인상을 추가로 할지 여부를 지켜보겠다라는 발언을 함에 따라서 이번 사이클에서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이 이제 종료된 게 아니냐라는 기대감들을 높였고요. 이로 인해서 국내 금리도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고 역시 주식시장에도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예상했던 대로 연초 글로벌 금융시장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지, 그리고 물가는 이제는 우리가 걱정을 덜어도 될 것인지 오늘 이슈 분석 영상에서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간 이슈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 흐름을 살펴보면 연초 금융시장의 흐름 출발이 매우 산뜻합니다. 지금 지난주에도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상당히 상승세를 이어갔는데 다우가 2%, 나스닥 4%대 후반, 그리고 항생이 4%, 지난주에 5%대에 이어서 거의 지금 연초 이후에 10% 가까운 상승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코스피도 지금 2380선까지 회복을 하면서 올해 들어서 6%대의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이고요. 상당 부분 연초 기대했던 것처럼 산뜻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가장 큰 원인이 되고 있는 배경은 결국은 물가의 흐름이 상당히 빠르게 좀 둔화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난주에 발표됐던 미국의 물가 상승률 차트를 먼저 보시면, 자, 요거죠, 요거 지금. 요건 인플레이션 기대심리고, 요거. 자, 지금 지난주 목요일날 발표됐던 미국의 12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6.5까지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9.1에서 6.5까지 떨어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림상에서는 상당히 급등했다가 이제 급락하는 형태의 기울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도 생각보다 좀 빨리 떨어지네. 그리고 전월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2를 거의 지금 2021년 6월인가 이후에 처음으로 전월비 물가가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거든요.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 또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도 빠르게 좀 낮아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2월 1일 날 다음번 FOMC 회의가 2월 1일 날 예정되어 있는데 지금 25bp만 금리를 올릴 거다라는 확률이 지금 94%에 육박하게 됐고요. 다음 3월 22일도 25bp. 그래서 요번 사이클에서 아마도 미국의 상단은 4.75에서 5% 정도가 되지 않겠냐라는 기대감들이 지금 시장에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요. 연준의 이 전망과는 상당히 좀 괴리가 있죠. 연준은 여전히 상단은 5에서 5.25 정도로 보고 있고, 지난주에 여러 이제 연은 총재들이 역시 멘트를 했는데 대부분 보니까 5% 이상에서 금리를 유지할 거다. 올해 금리 인하 기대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뭐 이제 이렇게 지금 상당히 강경한 멘트를 구사하고 있는데, 연준과 시장은 약간 동상이몽 다른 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고, 제가 이제 지난주에 3프로 출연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뭐 나쁘게 말하면 동상이몽이고 좋게 말하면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 왜냐하면 연준 입장에서는 최근에 물가가 빨리 떨어지고 있지만 계속해서 긴축적인 스탠스, 우리는 물가를 잡을 거야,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높은 금리 수준 유지할 거야 라고 강경하게 발언을 해주는 게 오히려 기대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 진짜로 하반기에 가서 물가가 안정이 되면 시장 입장에서는 시장이 기대한 대로 금리를 더 인상 안 하거나 오히려 인하할 환경이 만들어질 수도 있죠. 연준이 목표로 하는 거는 기준금리를 올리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연준의 목표는 물가를 안정시키는 거죠. 물가만 안정시키면 하반기에 가서 연말 가서 금리 인상 안 하고 금리 내린다고 해도 연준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죠. 왜? 물가가 잡혀가지고 금리 더 이상 안 올리고 금리를 내리는 수도 있는데 그거 가지고 야 니네 왜 금리 올린다고 해놓고 금리 왜 내렸어? 라고 욕할 사람은 없죠. 결국은 손가락이 아니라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봐야 된다. 연준이 기대하고 목표로 하는 바는 금리를 올리는 그 자체가 아니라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물가를 잡는 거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물가만 잡히면 굳이 현재 연준이 강하게 얘기하는 톤대로 금리를 무리하게 올릴 필요가 전혀 없어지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시장들은 일정 부분 이제 예상하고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연준과 시장에 좀 괴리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뭐 미국의 2년짜리 금리가 4.2 정도, 네, 10년은 3.5입니다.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가 4.5 상단인데 3.5면 지금 역전폭이 마이너스 100bp죠. 사실 이렇게까지 괴리가 벌어진 적이 없는데 뭐 혹자는 연준의 신뢰가 많이 떨어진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긴 하는데 여러 가지 복잡한 내용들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반기나 내지는 내년 가면 다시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될 거야. 지금 높은 물가는 일시적이야. 이제 이런 것들이 시장에 좀 반영되어 있지 않나 싶고요. 역설적으로 연준이 단기 쪽 금리를 계속 올리면 올릴수록 물가가 빨리 잡히고 그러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시간도 빨리 다가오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연준이 긴축에 대한 의지를 강화하는 거랑 미국채 장기 금리가 떨어지는 거랑 그렇게 꼭 상반되는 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지금 금리 하락세가 상당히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난주에 참 재밌었죠. 드디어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3.25에서 3.5%로 올렸는데 그 통방문이라고 하죠. 통화정책 발표문에 보면 참 되게 이번 우리 이창용 한은 총재님은 되게 솔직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오픈해서 <laughs> 얘기하는. 그래서 금통위원 지금 6명 중에 한은 총재 제외하고 3분은 3.5에서 기준금리를 이제 갖다 놓고 기다리자라는 의견. 3분은 3.75 정도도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가능성은 열어두자라는 분들이 계신다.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현재 상황이고 향후에 상황이 바뀌면 또 바뀔 수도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통방문에서 이제 좀 눈에 띄는 거는 그동안에는 추가적인 그 금리 인상의 뭐 속도를 줄일지를 뭐 검토하겠다 이제 이런 문구가 있었는데 지금 그게 빠져버렸고 여러 뭐 대내 여건들을 고려하면서 추가로 금리를 인상할지 여부를 검토하겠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 뭐냐면 당분간은 현재 금리 수준에서 유지하면서 추가로 금리를 더 올릴지 덜 올릴지를 이제 검토하겠다는 건데 최근에 돌아가는 주변 정황을 놓고 보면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도 한국은행은 요번에 금리 인상 끝일 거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두 명의 소수 의견이 있을 거라고 제가 정확하게 예측을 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조금 <laughs> 예상이 잘 맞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이런 얘기하면 괜히 또 설레발 치면서 안 되니까. 근데 어쨌든 제가 예상했던 흐름대로 지금 연초 가고 있어서 저도 상당히 조금 기분이 좋은데 여러분 이럴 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계속 <laughs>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저희가 그 구독자도 꽤 되고 조회수도 꽤 되는데 좋아요 수가 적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박하게 그러지 마시고 저희 금퇴연구소 제가 매주 올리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이 같이 영상을 좀 공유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그러면서 국내에서도 금리 하락세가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나 회사채 금리 하락세가 지난주에 매우 가팔라졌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 회사채 스프레드가 계속 축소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주식도 운용하고 채권도 운용하지만 뭐 어쨌든 간에 보험사 매니저이다 보니 주식보다는 채권 비중이 훨씬 높은데, 최근에 연초 들어서 상당히 크레딧몰의 강세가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저도 조금 요즘 괜찮은 <laughs> 상황이다라고 조금 돌려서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달러화 또 지금 뭐 상당히 102까지 지금 내려왔고, 지금 원달러 환율도 1240원까지, 지난주도 한 27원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야, 이게 뭐 언제 환율이 1440원 갔었던 적이 있었냐 싶을 정도로 매우 환율의 하락세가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뭐 swap rate 제가 한동안 얘기하다가 요즘 잘 얘기 안 하잖아요. 얘기 안 한 이유는 별 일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난 한 10월 10일께는 사실 저는 진심으로 걱정이 되긴 했어요. 왜냐면 야, 이러다가 진짜 외화 유동성 경색에 의해서 금융시장 망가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왜냐면 그 지난 10월 11월에는 뭐 레고랜드 사태 이후에 국내에서도 자금시장 경색이 있었지만, 사실 국내 자금시장 경색은 한국은행과 정부가 얼마든지 의지만 갖고 있으면 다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그 지난해 10월하고 11월에 한국은행하고 정부가 발빠르게 대처를 함에 따라서 지금 단기자금시장 경색은 뭐 거의 다 풀려버렸어요. 지금 CD금리도 많이 내려왔고 CP금리도 내려왔고, 지금 PF, ABCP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브릿지 론 이런 부분들이 여전히 조금 문제가 있을 소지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 업황 자체가 어쨌든 간에 규제를 완화해주면서 최근에 아파트 가격의 낙폭이 줄고 있지만 고금리 부담 때문에 이게 부동산 업황이 돌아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여전히 이제 PF가 일으켜야 되는 사업장에서 일정 부분의 사업장들은 본 PF가 안 일으켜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브릿지 론으로 들어갔던 뭐 증권사라던가 뭐 이런 쪽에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하위 등급, 그리고 크레딧몰 중에서도 이제 single A급의 그 여전사 캐피탈 채권 정도만 여전히 조금 시장에서 거래가 잘 안 되고, 그 이외에 상위 등급의 채권들은 지금 매우 overbooking 되고 있어요. 지난주에도 회사채 발행 보면은 발행금리가 민평 대비 막 마이너스 50bp 막 이렇습니다. 없어서 갑자기 이제 품귀 현상이 불거질 정도로 회사채 시장의 분위기가 뭐 한 두세 달 만에 확 바뀌어버렸는데, 하여튼 작년에는 외화유동성 경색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완전히 그 부분 해소됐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말씀을 좀 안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위험자산의 sentiment를 잘 나타내던 게 이제 가상화폐인데, 한동안 제가 가상화폐도 얘기 잘 했던 것 같은데 비트코인이 지금 드디어 2,500만 원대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저점 대비 지금 2천만 원에서 2,500만 원 왔으니까 순식간에 20% 올라버렸네요. 지금 그죠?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는 연초로 넘어오면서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빠르게 떨어지고 그로 인해서 결국은 금리 인상 사이클이 조기에 끝나는 거 아니냐, 생각했던 것보다 금리 많이 못 오르는 거 아니냐, 내년 올해 말 정도 가면 금리가 결국 인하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들이 지금 연초에 시장 분위기를 상당히 좋게 만들고 있고, 제가 계속 최근에 말씀드리는 게 특히나 상반기 중에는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매우 가파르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이러한 통화 긴축의 종료 기대감들이 일시적으로나마 시장 분위기를 좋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올해는 상저하고, 글쎄요, 하반기는 모르겠고 상반기가 저가 아니다. 오히려 상반기가 하반기보다는 투자하기 좋다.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최근에 연초부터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일단은 이제 예상대로 가고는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은 이제 지금은 굳이 뭐 흔히 말하는 실적 장세와 금융 장세로 구분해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금융 장세예요. 그러니까 긴축적인 환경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긴축에 대한 우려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세지 않네, 생각했던 것보다는 금리를 더 올리지 않겠네, 이제 이러한 기대감들로 지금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향후에 미국의 물가 흐름이 어떻게 전개될 건지, 그리고 이에 따른 이제 통화 긴축의 강도가 약화되는 것들을 시장이 얼마만큼이나 계속 즐길 수 있을지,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4분기 지나서 이제 실적 장세가 나오면서, 실적 시즌, 그러니까 지금 4분기에 이제 실적이 발표되고 있잖아요. 이제 지난주에 미국의 은행 업종들의 실적이 발표됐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4분기가 사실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제로 코로나 정책 고수하면서 중국 성장률이 안 좋았고, 한국은행 총재가 이번에 얘기했던 게 한국이 4, 4분기에 성장률이 마이너스였을 것 같다. 그러니까 그만큼 뭐 기업도 실적이 별로 안 좋았을 거고, 미국도 뭐 금리가 상당히 이제 조금 계속 긴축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기 때문에 지난해 4분기가 별로 실적이 안 좋았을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 주식시장은 부진한 실적하고 반면에 물가가 빠르게 떨어지면서 기대할 수 있는 통화 긴축의 빠른 종료, 이제 요 부분들이 조금 서로 대립하는 양상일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보는 그림은 물가 상승률이 빠르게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실적에 대한 부진은 이거는 지나간 거로 인식할 가능성이 크고, 앞으로 긴축이 빠르게 종료될 거라는 기대감들이 좀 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여전히 저는 상반기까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1, 4분기까지는 뭐 전반적인 글로벌 증시, 그 다음에 채권, 뭐 비달러화 자산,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동반 강세를 보이는 뭐 이런 약간의 금융자산 성격의 모습들이 좀 나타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그럼 결국 핵심은 뭐냐면 미국 물가가 언제까지 떨어지고 다시 언제 반등할 거냐, 이제 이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미국의 물가를 한번 추정을 해봤어요. 자, 미국의 물가를 추정을 해봤는데 일단은 그 방법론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거 제가 직접 일일이 다 타이핑 해가지고 한 건데, 이제 이런 겁니다. 미국의 이제 물가 지표가 이제 전월비하고 전년동월비가 있는데, 전월비는 이제 계절조정 지수를 쓰고 전년동월비는 원지수를 써요. 그래서 지금 12월 달 기준으로 미국 소비자 물가의 계절조정 지수가 298.11이고 원지수는 296.80입니다. 근데 사실 좀 비슷해요. 근데 어쨌든 원지수에서 그 계절 효과를 제외한 계절 조정을 치환해서 이제 이걸로 전월비를 쓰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어떤 형태로 향후에 미국 물가를 이제 예측을 해봤냐면, 지금 지난 12월 물가가 전월비로는 마이너스 0.1%, 정확하게 얘기하면 마이너스 0.08이었습니다. 반올림해서 마이너스 0.1이었고요. 그 다음에 전년 동월비는 6.5%, 역시 정확하게 얘기하면 6.45 정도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그 물가 상승률의 모습이 좀 이렇게 숫자를 나올 수 있는데, 그 기본적으로 전월 대비 물가 상승률이 이제 예를 들면 시나리오를 매달 0.2%씩 올라간다고 가정해보자. 그리고 0.3%씩 올라간다고 또 가정해보자. 또는 0.4%씩 올라간다고 가정해보자. 이렇게 시나리오를 3개를 준 겁니다. 그렇게 해서 미국의 물가가 매달 0.2, 0.3, 0.4씩 올라간다라고 가정해서 미국의 그 물가의 원지수를 추정을 했어요. 그래서 매달 0.2, 0.3, 0.4씩 올라간다고 추정한 다음에 이 추정되어서 나온 원지수 값을 다시 전년 동기비로 치환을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런 숫자가 나옵니다. 근데 참고로 이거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오히려 복잡하긴 한데, 원지수하고 계절조정지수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전월비는 계절조정을 쓰고 전년 동기비는 원지수를 쓰는데, 그냥 그거 무시하고 그냥 그 전년 동기비를 예측하기 위해서 그냥 원 지수에다가 그 전월비로는 0.2, 0.3, 0.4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두고 매달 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쳤었을 때 향후에 전년 동월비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 숫자는 어떻게 나올까요? 라고 계산해봤다 이 얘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설명하니까 더 복잡해진 것 같네. 하여튼 결론만 보세요, 여러분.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지금 여기까지 보여주는 거는 지금 현재 물가 궤적이에요. 지금 6.5까지 지난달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만약에 매달 0.2씩 물가가 올라간다고 치자. 그러면 요 빨간색 궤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올해 6월까지 물가가 1.37까지 하락을 해요. 그다가 하반기에 조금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0.3씩 전월비가 올라간다고 치면 요 녹색입니다. 요거는 올해 6월에 얼마까지 떨어지느냐 보니까 1.98, 거의 2.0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그 다음 매달 0.4씩 올라간다는 매우 그 물가를 높게 잡는 시나리오를 쳐도 올해 6월까지 물가는 전년 동월비로 2.59까지 떨어집니다. 자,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전월비 0.2씩 매달 떨어진다는 얘기는 연간으로 곱하기 12 하면 2.4 물가 상승률이고, 0.3이면 3.6% 물가 상승률이고, 0.4면 4.8 물가 상승률이에요. 자, 그런데 요번에 지금 12월 물가가 전월비 마이너스 0.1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높았던 그 전월비 높은 물가의 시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매달 0.2씩, 매달 0.3씩, 매달 0.4씩 올라갈 거야 라고 하는 가정도 상당히 꽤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특히나 가장 보수적으로 잡은 매달 0.4씩 올라갈 거야 라는 전망을 깔아도 올해 6월까지 미국의 물가 상승률은 2%대까지 급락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뒤는 모르겠고 지금 상반기만 놓고 보면 물가 상승률이 지금 12월에 6.5까지 떨어졌는데 올해 6월까지 2.5까지 매우 보수적으로 봐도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과연 시장에서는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분명히 누군가는 또 어떤 아이비들은 미국 금리인상 끝났다. 2월하고 아마 3월까지 하면 끝났다고 얘기 나올 거고, 그리고 연말에는 오히려 금리를 인하할 거다라는 전망이 매우 급증을 할 겁니다. 실제 하반기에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계속 지난주 최근에 작년부터 말씀드리는 게 단기적으로 미국의 물가가 매우 가파르게 떨어질 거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그동안 긴축에 대한 우려로 시장이 좀 눌렸던 부분들은 얼마든지 반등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유효기간은 적어도 상반기 말, 특히나 1, 4분기, 그 다음에 2분기에는 진짜로 2%대까지로 이 소비자 물가 상승이 떨어지게 되면, 그러면 이제 뭐 연준도 상당히 그 스탠스가 누그러질 거예요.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해서도 오히려 이제 pricing 되는 장이 저는 상반기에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것들이 실적 둔화보다는 훨씬 시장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겠냐라고 보는데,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러고 나면 하반기에 다시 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리스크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올해 시장을 오히려 상반기가 투자하기에 좋고 하반기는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만약에 진짜로 물가가 하반기에 이런 그림으로 반등하게 되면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상반기에 다 해버렸는데 오히려 하반기 가서 금리가 인하되지 않고 현 수준만 유지되면 그때 오히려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가능성이 지금 뭐 전혀 배제할 수 없어요. 하반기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일단 상반기에 투자를 하려면 빨리 하자, 이제 이 얘기인 거고, 여기에서 이제 요 시나리오 말고 그럼 이제 제 전망, 저는 어떻게 전망하냐라고 하면, 방법론 중에서 또 한 가지는 시나리오를 전월비 0.2, 전월비 0.3, 전월비 0.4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과거에 월간으로 그 해, 그 달에 평균적으로 물가가 얼마 올랐는데 라고 계산해서 그 값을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건데요. 요게 지금 보면은 2001년 이후에, 그러니까 2001년도 이후면 거의 한 20년, 22년 정도 기간 동안, 2020년 동안 매년 1월 달에는 전월비 물가가 0.22 올랐고 2월은 0.27, 3월은 0.24 이런 식으로 그 월간마다 약간씩 계절적인 효과가 있어요. 보시면 상대적으로 12월하고 11월이 평균적으로 그 월에 평균적으로 물가가 좀 덜 오르고요. 보니까 10월, 11월, 12월 요 3개월 좀 덜 오르네요. 그리고 1, 2, 3월이 상대적으로 전월비 물가가 좀 셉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뭐 6, 7, 8 요런 좀 약간 계절성이 있어요. 아무리 계절성을 지운다 하더라도. 왜냐면 어쨌든 뭐 크리스마스 있고 뭐 봄 있고 뭐 여름 있고 뭐 놀러 가는 시즌이 있고 하니까 계절 조정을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요렇게 약간 전월비 물가가 조금 더 많이 올라가는 기간, 좀 덜 올라가는 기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과거의 20년 평균치가 올해도 이어진다고 가정해서 추정을 해보면 요런 그림이 나오고, 요 추정해서 제가 이제 미국의 물가 상승률을 뽑아내니까 요런 예상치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굵게 표현한 것까지는 지금 실현된 값 6.5이고요. 과거의 평균적인 그 전월비 물가 흐름이 매달 이어진다고 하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급락을 해요. 올해 6월 달에 얼마까지 빠지면 1.6까지 빠지고 그다음 하반기에 살짝 반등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제 추정치라기보다는 과거 평균 추정치인데, 지금 전체적인 물가가 유가도 지금 거의 작년 초 수준으로 좀 돌아왔고요. 그리고 임금 상승률도 최근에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약간 정상으로 수렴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올해 저는 개인적으로 2%대는 상반기에 무조건 진입을 하고 잘하면 2%가 깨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상황이면 상반기에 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는 뭐 매우 가팔라질 수 있겠다 싶은 거고, 하반기에 이제 얼마나 반등하느냐에 대한 우려는 있긴 한데, 요거는 일단은 올해 상반기 말 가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죠. 우리가 지금 하반기 먼저 예측한다 해서 아무 의미 없고 지금은 한 3개월 정도 전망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하여튼 1분기는 가파른 물가 하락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 이제 좋아지는 때인 거고요. 굳이 한 가지 이제 변수를 들자면 결국 유가예요, 유가. 결국은 유가인데, 지금 유가의 모습이 지금 지난주에 이제 중국이 다시 이제 reopening 될 수 있다 이러면서 조금 중국발 수요 개선에 대한 기대로 인해서 조금 올라왔는데, 결국은 이제 중국과 유가가 키를 쥐고 있는 것 같아요. 중국 경제가 좀 정상화되면 아마 유가가 조금 올라가긴 할 겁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90불 정도, 뭐 그 이하 정도에서만 머무른다고 하면 하반기에 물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갈 것 같진 않은데, 만약에 90불 이상으로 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생각했던 것보다 하반기 물가가 다시 좀 연준이 목표로 하는 2%대에 다시 멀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연준은 상반기 중에는 금리를 내리지는 않을 거고, 하반기에 반등하는 물가가 얼마만큼 반등하는지에 따라서 계속 금리를 고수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내리는 걸 검토할 건데, 유가가 90불 전후까지 올라오게 되면 진짜 연준의 현재 얘기처럼 그냥 기준금리 5%까지 갖다 놓고 연말까지 그냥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하반기가 오히려 좀 시장은 좀 불안해질 수 있겠는데, 한번 보시죠. 일단 뭐 여러 가지 변수가 하반기에 있으니까 일단은 확실한 상반기, 그 중에서도 더 확실한 1분기 가파른 물가 하락에 우리는 배팅을 하면서 시장을 일단 좀 주식이든 채권이든 지금은 유동성보다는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될 때다라고 보고 있고, 주식을 투자한다면 그동안 valuation 부담들이 커서 많이 조정받았던 낙폭 과대 성장주, 기술주 중심으로 비중 확대, 채권은 국채보다는 회사채, 이렇게 해서 지금은 조금 적극적인 투자가 필요하다. 다들 상반기에 안 좋다 안 좋다고 하는데 의외로 시장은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놓쳐버리면 올해 수익 내기 상당히 힘들 거예요. 지금 당장이 바로 투자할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주간 이슈 분석 영상 보내드렸고요. 제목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당분간 특히 올해 상반기 중에는 인플레는 잊어라. 오히려 물가가 빠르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오히려 통화 완화의 사이클이 빨리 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이용하셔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하지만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그동안 높아진 금리 상승에 대한 대가는 한번 치러야 될 수도 있고, 하반기에 다시 물가가 올라가면 정말로 우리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크게 했지만 그 기대가 무산되면 다시 시장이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하반기에 찜찜함을 염두에 두시면서 상반기에 한시적인 투자에 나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laughs> 다시 한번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저희 평택우리병원은 환자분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꼭 필요한 치료를 하는 체계화된 시스템을 운영하겠습니다.